아, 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은 아, 유도순 신앙 칼럼을 한 편 올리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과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요. 다룰 말씀은 발가락이 닮았다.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죠? 아, 김동인 씨의 발가락이 닮았다는 아, 단편 소설입니다. 제가 아, 알기로는요, 참 김동인이라는 작가가 오늘날 생존해 있다면 아마 노벨 문학상 후보에 오를 정도로 아, 그런 참 유능한 분입니다. 우리나라에 문학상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동인 문학상, 김동인 문학상 아마 최고 권위가 있는 아, 그런 문학상으로 여겨집니다. 그분의 발가락이 닮았다 하는 단편 소설을 발표했는데요. 내용을 보면은 나라는 의사가 M라는 젊은이에 대한 얘기를 쭉 풀어갑니다. 아, 이 의사, M라는 젊은이가 이 의사를 찾아왔어요. 근데 아주 방탕한 생활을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는 완전히 생식 기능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도저히 자녀를 가질 수 없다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가 결혼을 한다는 그런 말을 의사가 듣게 됩니다. 아, 그런데 또 한동안 있, 있다가는요, 그 아내가, M라는 젊은이의 아내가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 에, 의사는 아, 의아해 했겠죠. 근데 한 번은 M라는 젊은이가 다시 나라는 의사를 찾아옵니다. 와서는 내가 정말 아, 자녀를 가질 수가 없는가, 한번 검사를 한번 받았으면 좋겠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무슨 생각을 했는지 한참 있더니, 아이, 난 안 하겠습니다. 검사 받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돌아가더라는 거죠. 무슨 생각에서 그랬을까요? 그랬더니 한동안 시간이 흐른 후에요. 애를 안고 이 애무라는 젊은이가 어린애를 안고 또 나라는 의사를 찾아옵니다. 아마 애가 감기라도 걸렸던가 보죠. 그러더니 하는 말이, 이 녀석 얼굴이 증조부를 닮았어요. 그러는 거예요. 증조부. 아버지인 자기도 아니고 또 할아버지도 아닌 증조부를 닮았다. 아마 모르긴 하지만 애무라는 이 젊은이도 증조부, 아마 얼굴은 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애가 얼굴이 증조부를 닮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린애 발가락을 가리키면서 이거 보세요. 이 발가락이 내 발가락을 닮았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 제목이 발가락이 닮았다는 거에 거기서 나온다. 아, 이 녀석 발가락이 자기 발가락을 닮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라는 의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발가락뿐 아니라 얼굴도 닮은 데가 있네요. 발가락뿐 아니라 얼굴도 닮은 데가 있나요? 소설은 이렇게 끝납니다. 네, 우리는 호세아서에서 아주 심각한 그런 말씀을 대하게 됩니다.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아, 구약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에, 예레미야서에서도 보면요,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습니다. 돌아오라, 나는 네 남편임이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끝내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닙니다.
그러시면서 자식을 낳았는데 로암미라 하라. 이는 내 백성이 아니요 하는 뜻입니다. 자식을 낳았는데 이건 내 자식이 아니라는 거죠. 로암미라 하라. 그들의 음란한 자식들이니라, 자식들이니라. 내 자식이 아니라 음란한 자식들이라는 거죠. 심각한 문제를 하나 던지겠습니다. 여러분, 친자 확인이라는, 뭐 심지어 친자 확인 소송도 하죠. 이, 이 자식이 진짜 내 자식인가 아닌가 하는 친자 확인. 만약 하나님께서요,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향해서 친자 확인을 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한국 교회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친자 확인을 하신다면 그들의 그리스도의 영에 맞는가, 디엔에이가 맞는가 아닌가, 예, 그리스도의 영에 없는가, 있는가 없는가, 친자 확인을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내 호세아서를 보면요, 이랬다 저랬다 하는 호세아서입니다. 로루하마라 하라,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루하마라 하라, 로가 떨어져 나왔어요. 에? 루아, 로루하마라나 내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 그런데 또 루하마라 하라, 로암미라 하라. 그런데 이 장 일 절에서는 또 암미라 하라. 그리고 이 부정을 의미하는 로가 또 없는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거죠. 또 이 장 이 절에서는 그는 내 아내가 아니다 그러세요. 근데 여기는 또 엄청난 말씀을 듣게 됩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말씀이 있지만 이 말씀처럼 엄청난 말씀이 또 뭐가 있을까요? 내가 하는 내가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한 내가는 너는 누굽니까? 호세아서의 배경으로 하면 고멜과 같은 바로 우리들인 거죠. 우리들에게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겠다. 사람들이 결혼해서 대개 오십 년 정도 함께 살죠. 근데 하나님은요, 영원히 산다. 다시 이혼을 한다든가 추방을 당한다든가 그런 일은 없을 거라는 거죠. 이처럼 호세아서는요, this way, that way, 이랬다 저랬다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런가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왜 이랬다 저랬다 하나요? 성경 전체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내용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건 뭘 말하냐면 인간 행위 중심으로 보면은 로루하마인 거죠. 근데 하나님이 행해 주실 거 보면 루하마가 되는 거예요. 인간 중심으로 보면 로암미가 돼요. 내 백성이 아니다. 근데 하나님이 암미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인간 행위로 보면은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우리는 분 얻을 하나님의 자녀가 될 그런 소망, 그런 자격이 전혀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도록 그렇게 내가 하리라. 그래서 성경 내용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내용인 겁니다. 그리고 증인된 우리들이 어디에 강조점을 둬야 되나요? 인간 행위, 교훈적인, 인문학적인, 자기개발적인 여기에 중점을 둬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통해서 행해 주신 하나님의 행사를 증언하는데 강조점을 둬야 되겠나요? 자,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겠다. 이게 어떻게 가능해지나요? 음란한 고멜과 같은 우리들에게요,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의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겠다. 여러분, 그냥 장가들겠다고 그러시는 게 아니라 공의와 정의, 은총과 긍휼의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겠다 그러세요. 그리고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근데 십자가의 한쪽 날개에는 공의와 정의, 한마디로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난 거예요. 우리들을 심판하셔야 될 하나님의 공의를 자기 아들을 심판하는 것으로 나타내신 거죠. 그럼 또 한쪽에는요, 은총과 긍휼히 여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있는 거죠. 주님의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동시에 나타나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요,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그러십니다. 이건 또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께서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고 메시아 언약을 해, 해주시면서 맹세로 보증을 해주셨죠. 그 맹세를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켜주신 거죠. 내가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아니할 것이라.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책입니다. 만일 이제 하나 남은 약속, 주님이 우리를 영접하러 오신다는 하나 남은 약속인데 이것을 이루어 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진실하신 하나님은 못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성경의 모든 내용이 진실함으로 이루어 주신 내용입니다. 아, 마지막 잘 말입니다. 발가락이 닮았다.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장가들어 그러십니다. 그러면 결혼을 해서 자녀가 태어나잖아요. 그 자녀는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씨가 있는 거라는 거죠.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로 됐다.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라. 여러분이 난 자들이라는 말에 야라드, 해산을 통해서 났다는 거죠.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요. 또 산파 역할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거듭나게 되었다는 거죠.
내가 장가들어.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 바울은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닮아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는 닮음의 관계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발가락을 닮은 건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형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것 같으시네요. 아멘. 우리 찬양 사백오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죠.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기리니 하늘로부터 이 맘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면 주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